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일월 삼일 일요일, 네, 저의 밋업방이고요. 오늘 들어온 멤버, 어저께 함께 달렸던 인원들 중에서 네, 줄리에님은 지금 도가니가 좀 작살이 나가지고 오늘 밋업에는 참여하지 못하셨고, 그 외에 나머지 네, 네 명의 인원들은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이미 출발을 했고요. 아, 시작하자마자 어제 이어서 오늘도 꼭 빌런이 한 명씩 나타나네요. 어저께는 줄리님이 시작하자마자 비에이를 치더니 오늘은 네, 용바이크 사장님께서 치고 나갑니다. 아, 이 양반들 안되겠네요. 어저께 암묵적으로 초반 삼 분은 좀 같이 달리자 이렇게 약속을 했었는데, 사실 동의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뭐 저렇게 비에이를 친다고 해도 뭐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지금 독사 형님께서는 어저께 이어서 오늘도 스타트가 자꾸 늦어지시는데 어, 지금 저희를 좀 봐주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지금 체중이 지난번에 뵀을 때 약 한 오십 킬로그램대, 많이 잡아야 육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감량하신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인원들 중에 몰래 몰래 숨어서 타는 인원들이 있습니다. 지금 용바이크 사장님도 몰래 숨어서 스쿼트를 뭐 하루에 한 오백 개씩 한다는 얘기가 있고요. 또 어저께 즈위프트 오랜만에 결제하고선 탔다라고 하는 킨조, 킨조도 역시나 숨어서 네, 타고 있는 것으로 어, 여러 지금 스파이들, 스파이들의 정보의 전언에 의하면 그렇게 전해지고 있고요. 뭐 더비 형님께서는 뭐 대놓고 뭐 워크아웃 프로그램 돌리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뭐 딱히 뭐라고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어, 가장 솔직한 형님이시죠. 그리고 네, 독사 형님, 아, 시작하자마자 뭐 같이 가는 거 아니었니? 어차피 같이 가봤자 십 킬로미터 지점에서 난 떨어져 나갈 텐데 라면서 이렇게 자꾸 연기를 합니다. 이분 연극배우 출신인지 자꾸 어제도 마이싱 하나 집어 던지시더니 오늘도 네, 마이싱을 또 하나 던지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 가장 후미에서 달리고 있지만 어차피 중반 정도 되면은 최선두로 나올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네, 걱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삼십 초가 넘는 시간 차이긴 한데 뭐 초반이기 때문에 뭐 삼백 미터, 사백 미터 정도는 금방 또 따라 붙죠. 또 맵 코스 자체가 이제 와토피아에 새로 생겨난 업데이트가 되면서 네 개의 신규 루-, 루트가 생겨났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 루트는 에피콤으로 가지 않고 좌측으로 이동을 해서 새로 난 길로 이동하는, 어, 그런 루트로 형성된 맵인데, 네, 전체 길이는 약 한 십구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획득 고도는 일 랩 기준 했을 때 한 백오십, 백육십 미터가 좀 안 됩니다. 그러나 오늘 삼십, 삼십 킬로미터로 밋업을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한 두 번 정도는 네, 같은 자리를 돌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 지금 제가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뒤쪽에 있던 킨조랑 독사형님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너무 벌어지면 또 솔딩하면 또 재미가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붙어가는 구간을 좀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좀 기다려 드렸고요. 앞쪽 인원도 아마 속도를 좀 줄였던 것 같습니다. 용바이크 사장님하고 더비형님께서 속도를 좀 줄여 주셨던 것 같고요. 네, 지금 약 오르막길이기 때문에 뭐 속도도 좀 잘 안 나고 있죠. 자, 이제 얼추 거의 다 이제 남은, 남은 인원들 이제 다 포함해서 다섯 명이 좀 붙어가게 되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다운힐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인터벌 칠 필요가 없죠. 다운힐에서 솔딩으로 저 팩을 잡는 것은 굉장히 좀 힘을 많이 소모해야 된다라는 거. 네, 저절로 간격이 좁혀지는 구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자, 요렇게 자, 데크길에서도 네, 파워를 많이 써야죠. 속도를 유지하려면은. 자, 이제 비포장도로가 나오고 있고, 아, 독사 형님 끊임없이 저렇게 사람을 그냥 혹세무민하는 사람입니다. 아, 로테를 돌자는 둥 저렇게 파닥파닥, 아, 맘에도 없는 소리 저거 하고 있습니다. 아마 집에서 지금, 아, 두 손 놓고선 아마 라면 끓여 드시면서 지금 라, 자전거를 타고 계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예, 지금 이제 본격적인 uphill이 이제 시작되죠. 이제 에피콤으로 가는 구간인데 오늘은 에피콤을 가지 않고, 어, 교량을 건너고 좌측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초반 경사도가 좀 만만치 않게 나오죠. 저는 뭐 이런 경사도에서는 뭐 볼 것도 없이 기아 털죠. 자, 저보다 체중이 가벼운 우리 청순한 몸뚱아리의 소유자들이 앞으로 쭉쭉 치고 나가줘야 되는데 여기서도 서로 간을 보는 그러한 느낌이었습니다. 전혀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uphill에서 피를 빨아봤자 사실 힘든 건 마찬가지인데, 아, 저 같은 경우는 저의 능력 안에서 고통을 빨리 끝내기 위해서 네, 최선을 다해서 uphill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의 제 뒤쪽으로는 더비 형님이 보이시고요. 어, 더비 형님이 지금 아바타가 사-, 타고 있는 자전거는 디스크 브레이크이기 때문에 uphill에서는 림 브레이크인 저보다는 좀 불리하죠. 아, 그러나 기본적으로 라이더의 몸뚱아리가 무겁다라면은 그딴 거 다 소용이 없죠. 디스크인지 리브, 림브인지 이런 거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어, 제가 느낀 바로는 uphill에서는 다 필요 없습니다. 사람 몸이 가벼워야지 철티비를 타도 철자전거를 타도 몸이 가벼운 사람이 예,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유리하다. 그러고 보니까 지금 자전거 세팅이 좀 돼 있는 사람은 저를 포함해서 더비 형님 그리고 용바이크 사장님만 좀 기본 자전거가 아닌 다른 자전거로 좀 세팅이 되어 있고요.
어, 독사 형님과 또 더, 그 킨조는 즈위프트에서 주어진 기본 자전거 세트로 네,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거는 뭐 어차피 레벨업이 되거나 아니면 미션 같은 거 완료하게 되면 저절로 바뀌기도 하고, 저도 프레임 같은 경우는 다 레벨업이 되거나 어떤 레이스방에서 다 획득했던 거였기 때문에 이벤트방에서 다 획득했었어 가지고 휠셋은 이제 땀방울로 좀 구매를 했었고요. 그 외 나머지는 아마 네, 이벤트방에서 거의 다 획득을 했었습니다. 자, 뒤쪽에 보이는 그린 몬스터, 아, 저길로 가면 이제 에피콤으로 향하는 길이 되죠. 언뜻 와토피안에 그린 몬스터가 보이는 곳, 제가 알기로는 저쪽 그 에피콤과 또 알프디에즈 가는 길에 그린 몬스터가 나오죠. 자, 셋이서 붙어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카메라 각도를 뭐 좀 바꿔서 좀 타고 있는 모습인데요. 피씨, 네, 키보드로 네, 숫자 영 누르고 네, 커서키로 왔다리 갔다리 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누르면은 네, 앵글, 앵글이 좀 조절이 됩니다. 핸드폰상으로도 물론 컴패니언즈로도 가능하긴 한데 지금처럼 자유롭게 앵글을 조절하는 것은 키보드로만 가능하다라는 거. 자, 독사 형님이 이거 보십시오. 네, 독사 형님은 뭐 여지없이 약을 파신 겁니다. 확실히 전문 약사예요, 약사. 자, 그 뒤를 제가 따라가고 있고요. 자, 독사 형님의 독주 모습입니다. 예. 다운힐에서도 곧, 곧 있으면 이제 다운힐이 나오는데, 예, 페달링, 네, 늦추고 있죠. 네. 아, 제가 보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일부러 지금 연기하고 계시고, 계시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다음 우리 또 더비 형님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더비 형님 잘 오시다가 시간차가 왜 이렇게 벌어졌는지 모르겠네요. 뒤쪽 인원들하고 거의 붙었습니다. 용바이크 사장님하고 킨조랑, 네, 오히려 추월 당했는데 일부러 좀 기다려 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인원들이 가까워지니까 이제 바로 또 페달링 하고 있습니다. 구십 알피엠으로 세를 밟고 있네요. 자, 이백, 뭐, 칠, 팔십 와트, 뭐, 금방 내죠. 육십 킬로미터대 사람이 이백칠십, 팔십 킬로미터 와트를 낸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 점대를 낼 줄 아는 분들이기 때문에 사실 너무 봐줄 필요가 없다. 그러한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앞쪽에 우리 독사 형님 가고 계시고요. 그 뒤를 제가, 어, 죽어라고 쫓고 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땀만 계속 닦아내고 있는데 아마 다른 분들은 굉장히 여유 있게 타고 계시리라 여겨지고요. 나머지 인원들이 붙었습니다. 자, 모처럼 다섯 명이 또 한 그림에 담긴 모습이고요.
어차피 이 동맹 오래 가지 못합니다. 어, 누가 먼저 깨는지는 뭐 지켜보지 않아도 뻔합니다. 어, 가장 의심스러운 남자, 어, 시작부터 뭐 약을 파셨던 우리 독사형님. 아, 지금 여기서도 포지션 위치 보십시오. 지금 저랑 이제 제 뒤에서 피를 열심히 빠시면서 다 바로 또 치고 나오려고 하는데 더비 형님이 막고 계시는 모습. 나이스 견제. 실제로 도로상에서 이따위로 병렬주행 했다가는 개쌍욕 먹죠. 네, 매너가 아니죠. 사실 가급적이면은 일렬로, 네, 한 서너 명씩 끊어서 인원이 많다면 달려야 되겠죠. 그러, 그러, 그나마 요즘은 또 코로나 때문에 오 인 이상 집합 금지이기 때문에, 네, 또 야외에서 뭐 자전거 타는데 뭐 괜찮지 않느냐 하는데 뭐 좀 꺼림칙하면 하지 않는 게, 사실 또 이렇게 추운데 뭐 집에서 저처럼 로라 타는 사람들이야 남의 얘기지만, 어쨌든 날 따뜻해지면 분명히 또 많은 인원들이 모여서 자전거를 타게 될 텐데, 그때까지도 지금과 같은 양상이면은 사실 좀 그룹 라이딩 하는데 많은 좀 마음에 좀 걸리는 게 많이 생기죠. 올해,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도 저도 이제 제가 활동하는 밴드 내에서 주장 역할을 맡으면서 라이딩 일정을 좀 올리고 했었는데 사실 활발하게 하지 못했었던 한 해였던 것 같고요. 그 올해 이제 새해가 되면서부터는 좀 나아지겠거니 하는 기대를 하는데, 글쎄요, 뭐 아직까지 뭐 코로나 사태가 뭐 이렇게 확 꺾이는 그런 양상은 아니고 그냥 뭐 좀 빨리 좋아지기만을, 네, 바랄 뿐입니다. 자, 다섯 명이 함께 달리는 모습 측면에서 보고 계시고요. 자, 비닐하우스 터널길이죠. 이 길을 떠나면 고구마 치즈 돈가스 국물이 흐르는 화산지대를 지나고, 네, 비포장도로죠. 네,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래서 제가 화산, 화산지대를. 자, 최호미의 킨조가 좀 떨어져 있고요. 나머지 네 명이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자, 독사 형님이, 네, 앞쪽으로 좀 나오시려고 하는데, 어, 제가 볼 때는 피를 빨기 위해서 뒤로, 그렇죠, 저렇게 뒤로 빠지시죠. 자, 용바이크 사장님도 결국은 뒤로 쳐주시고요. 지금 약 오르막 구간입니다. 이 퍼센트 이상의 경사도가 되면 기아 변속 준비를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삼육구로 끊어서 기아 변속을 하게 되는데, 확실히 좀 레이스를 많이 뛰고 하다 보니까 기아 변속 타이밍을 좀 더 늦게 가져가는 그러한 좀 장족의 발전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네, 올라가게 되는 다시 찾아온 uphill 구간입니다. 네, 이제 남은 거리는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아 있고요. 아마도 정상 어딘가에서 피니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앞서서 뭐 말씀드린 것처럼 뭐 uphill에서는 체중이 일단 가벼워야지 유리하고요. 근데 오늘 더비형님과 독사형님께서는 글쎄요, 어저께 과음을 하셨는지 아니면 식사를 못 하셨는지 힘을 전혀 못 쓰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뒤쪽 인원들하고 간격을 또 줄여, 줄이려고 네, 속도를 늦추신 걸지도 모르겠고요. 자, 사백 미터가 남은 상황이고요. 예, 그 새로 난 지금 루트죠. 지금 달리는 길이. 네, 조만간에 저 옆쪽에 바위가 길을 막고 있는 저기도 좀 뚫리지 않을까. 그것도 업데이트 됐다라고서 즈위프트 측에서는 자랑을 하겠죠. 어, 업데이트 관련해서 영상 남겼을 때 가장 큰 바람은 그겁니다. 지금 달리는 코스 말고 다른 코스로 달리고 싶을 때 프로그램을 끝내지 않고 새로 시작하지 않고 맵을 선택할 수 있게 그것을 좀 업데이트 했으면 좋겠다. 이 똥멍청이들아. 얼마나 불편하냐. 지금도 라이딩 끝나고선 다른 맵 들어가려면 또 종료하고선 새로 시작해야 되는데 얼마나 불편한지. 예, 그러한 거는 업데이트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투덜투덜 대면서 피니쉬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은 어저께 이, 제가 이 위로 들어왔고 오늘은 제가 일 위로 순위를 마감을 했습니다. 뭐 다운힐이기 때문에 마일리지 꽁으로 먹고 평속도 꽁으로 올리는 그런 아주 부적절한 행위를 하고선 네, 오늘 라이딩을 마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